금방 전에 각 엘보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어, 다른 분 영상을 보고 이렇게 설명을 했잖아요. 설명을 했는데 어, 이렇게 외경 이렇게 체크하고 내경 체크하고 이렇게 값이 나왔잖아요. 그냥 이렇게 커팅해서 어, 점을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페이퍼 있잖아요. 그 사포, 사포 종이 그런 걸로 보통 사용하니까 그거를 길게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이 동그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파이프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감싸서 마킹을 하고 이렇게 커팅을 하잖아요. 보통 이렇게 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부분은 좀 오차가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, 그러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마킹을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종이를 그대로 잘라 놓고 그 다음에 이 종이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 종이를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싸잖아요. 이렇게 싸서 이렇게 마킹을 하고 그 다음에 커팅을 하잖아요. 근데 이게 갑자기 생각나서 <laughs> 이걸 한번 해보려고요. 보통 이 부분 내 그림을 이쪽으로 옮겨왔어요. 옮겨와서 뭐 이거의 직경이 있겠죠. 직경이 있으니까 이걸 다섯 등분으로 나눠요. 나누고 이거를 펼쳤을 때 펼쳤을 때는 이거의 길이 있죠. 이게 뭐죠? 이거 구하는 거 원주, 원주 구하는 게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죠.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맞나? 하여튼 지름 이거를 구했어요. 구한 다음에 이런 크기의 종이를 가져와서 다섯 등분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근데 이거를 작게 나누면 나눌수록 좋아요. 어차피 이거에 대해서 더 촘촘히 나누면 나눌수록 이 부분이 더 디테일해지니까 그 부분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이렇게 다섯 개를 나눴으면 이 부분이 있죠. 이 부분. 다행히 이 부분, 이 부분 값을 구했으니까 이 부분도 충분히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다섯 개로 나눠요. 그러면 이렇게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다섯 등분으로 나눠졌죠. 그러면 이 점은 그대로 센터로 가고 이 점은 이 값만큼 떨어져서 이렇게 점으로 가고 여기는 이 값만큼 이 부분에 점 가고 이 값만큼 이 부분에 점 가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하면, 구해서 그대로 이 부분을 이렇게 싹둑싹둑 가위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 부분을 그대로 잘라서 이쪽에 덮어서 이쪽을 마킹을 하고 커팅을 하면 더욱더 정확하게 할 수 있겠다. 음, 이 내용 한번 얘기하려고. 네, 이상입니다.